자, 여러분들은 건설안전기사 산업기사 자, 일 차, 일 차 필기시험에 합격하시고, 자, 요 이제 실기를 준비하시는데, 자, 본 강의 들어가기 전에 먼저 실기 준비하는데 필요한 우리가 출제 기준이라든지 또 학습 요령이라든지, 자, 이런 거에 대해서 오리엔테이션 시간, 오리엔테이션 오티 시간을 갖도록 하죠. 자, 먼저 출제 기준을 보면요. 예, 첫 번째 검정 방법. 그래서 검정 방법에서 이 검정 방법이 복합형이에요, 복합형. 그럼 복합형이라고 하는 것은, 자, 필답형 플러스 필답형 플러스 자, 작업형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요 필답형 작업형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를 하면 필답형과 작업형, 작업형. 자, 우리가 일 차 필기시험에서, 우리가 이 차 필기시험에서 일 차 필기시험 검정 방법은, 자, 객관식이죠. 사지선다형. 자, 네 개 중에서 하나를 고르는. 근데 우리 실기시험은 전부 서술형이에요. 필답형도 서술형. 어떤 내용에 대해서 이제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서술형, 뭐에 대해서 쓰시오. 자, 이런 서술형. 근데 이 작업형은, 자, 이 서술형 이것도 쓰는 건데 동영상에서, 요 동영상, 동영상으로, 자, 작업 상황이나, 작업 상황이나 또는 사고 발생 장면을 보여, 사고 발생, 자, 장면을 보여줘. 그래서 요 작업 상황 또는 사고 발생 장면에 대한 뭐를 쓰시오. 자, 이러한 식으로 다 나오는 것이 바로 우리 요 건설안전기사 필답형, 작업형, 즉 복합형이죠. 그러면 여기 우리가 요 복합형에서 요 필답형, 작업형에서, 자, 여기 기사 같은 경우에, 즉 건설안전기사 같은 경우에 건설안전기사는, 자, 요 필답형이, 자, 여기 두 시간, 두 시간. 검정 시간이 두 시간이에요, 두 시간. 그리고 작업형이 오십 분. 작업형이 오십 분. 자, 근데 산업기사는, 산업기사는, 자, 요 필답형이, 필답형이 한 시간 반, 한 시간 삼십 분. 그리고 작업형은 똑같아요. 오십 분.
근데 우리가 자, 지금 서술형으로 다 적었는데 문제 문항수는 딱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몇 개 다. 우리 일 차 필기시험에서는 일 차 필기시험은 자, 기사는 백이십 문제, 산업기사는 백 문제 딱 정해져 있죠. 근데 우리 요 산업기사 지금 요 내용에서 이 지금 요 우리가 보통 필답형이라고 하면은 요 필답형. 근데 기사나 산업기사나 똑같이 한 열세 문항에서 자, 플러스 마이너스 한 이하. 열다섯 문제가 넘지 않고 열두 문제 이하가 되질 않아요. 항상 열세 문제, 열네 문제. 또 어떤 데 열다섯 문제 나온 적도 있는데 열다섯 문제는 거의 나오지 않는다는 거. 자, 이게 요 필답형이 문항 수야. 네, 문제 수야. 그러면 요 작업형은 오십 분씩 하는 요건 딱 여덟 문제로다가 정해져 있어요. 여덟 문항이 자, 정해져 있죠. 그러면 요러한 자, 우리가 지금 요 필답형이다 작업형이다 요러한 어떤 시간이라든지 요와 같이 나오는데, 그러면 그 우리가 주요 항목 어떤 것이 이러한 우리가 필답형하고 작업형에 관계되는 것인지 주요 항목을 우리가 보면은 우리가 일 차 시험에 관계되는 내용들이죠. 일 차 시험에 관계되는 내용. 그래서 일 차 시험에 관계되지 않는 일 차 시험하고 전혀 관계없는 내용은 시험에 나오지 않아요. 전부 일 차 시험에 관계되는 내용들이. 근데 이 항목을 다시 조금 구분하면 첫 번째가 산업안전관리론. 산업안전관리론. 산업. 그리고 두 번째가 교육 및 산업, 교육 및 안전교육 및 심리. 교육 및 심리. 자, 세 번째가 인간공학 및 시스템 안전공학. 인간공학 및 시스템 안전공학. 시스템 안전공학. 제가 지금 여기에 요 주요 항목을 예시하는 거는 우리 출제 기준하고는 틀려요. 우리 출제 기준에서는 요게 빠져 있어요. 지금 여기에 요 심리학하고 인간공학 및 시스템 안전공학은 요거는 자, 출제 기준에는 제외가 돼 있어. 근데 출제 기준에는 제외가 돼 있는데 실제 시험에는 나와요. 출제 기준에는 요것이 빠져 있는데 우리 시험에 나온다는 거. 근데 결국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것은 요 네 번째. 네 번째 건설공사 안전. 건설공사 안전. 요게 이제 구체적으로 다 건설공사 안전. 자, 그리고 요 건설공사 안전에서 첫 번째. 자, 가설공사에 관계되는. 가설공사 안전, 가설공사에 대한. 그럼 가설공사는 우리 일 차 필기시험 때는 가설공사라는 과목이 건설 시공항에도 없었죠? 이거 없어. 근데 자, 우리 법규에 관계되는 거에서 요 가설공사에 나오는 즉 비계에 관계돼, 비계. 비계. 다음에 작업 통로. 다음에 계단.
예, 요러한 것에 대한 법정 사항이 우리 시험에 나오고, 자, 두 번째가 토공사. 우리 토공사는 건설 시공학에도 나오고 또 건설안전 기술에서도 일부 나오죠. 근데 우리 이제 요 실기에 주로 관계되는 요 토공사에서는 굴착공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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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터널공사, 터널공사 등에 관계되는 터널공사에 관계되는. 자, 세 번째가 구조물공사, 구조물공사. 그래서 요 구조물공사, 요걸 보면은 요 구조물공사에서 자, 첫 번째가 두 가지, 첫 번째가 철근 콘크리트 공사, 철근 콘크리트 공사. 자, 그리고 철, 철골공사, 철골공사. 그 여기 우리가 철근 콘크리트 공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 거푸집 공사, 철근 공사, 콘크리트 공사 요 세 가지로 다 나눠지는데 건설 시공학에서는 자, 우리 시험에 요 철근 콘크리트 공사에 관계되는 내용 중에서 특히 거푸집에 관계되는 거푸집, 요 거푸집에 관계되는 거푸집 설치 기준에 관계되는 요게 주가 돼요. 그래서 구조물 공사, 요 철공사는 철공사는 몇 가지만 알면 돼. 몇 가지. 철거공사를 중지해야 될 자, 기상조건. 우리 시험에 맨날 나오는 거죠. 우리 일 차 시험에서도 아주 중요하게 나오는 것이죠. 첫 번째가 풍속은 십 미터 per second 이상. 다음에 강우량은 자, 일 밀리미터 per hour 이상. 강설량은 일 센티미터 per 자, 아워 이상. 요거는 우리 실기시험에서도 아주 중요한 그런 자, 구조물 공사. 그리고 마무리 공사가 있는데 사실 마무리 공사에 관계되는 요거는 우리 요 실기시험에 별로 나오지 않아요. 출제 기준은 마무리 공사에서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건 제하고, 자, 네 번째가 건설 기계기구. 건설 기계기구. 자, 건설 장비에 관계된 건설 장비는 건설 기계기구 안전. 아주 중요하죠. 지금 우리가 아까 필답형, 작업형 나눠져 있는데 필답형 열세 문제 중에서 한 문제 이상씩 꼭 나와. 많을 때는 두 문제, 세 문제까지 나와. 두 문제, 세 문제 나온다는 건 그만큼 출제 비율이 아주 높다는 거죠. 그리고 작업형 여덟 문제, 요 여덟 문항 중에 한 문제는 꼭 요 장비에 대한 거예요. 자, 동영상으로다가 요 사진을 보여줘요. 이 건설 장비 사진을 보여주고, 자, 동영상 화면이 사진 속에 장비 명칭을 쓰고 용도를 쓰시오. 사 점.
자, 그 용, 명칭을 쓰고, 그럼 사진에 보면 우리가 굴착기계에서 버켓이, 자, 이와 같이 높은 데 뜨는 것은 뒤집어서 이와 같이 뜨죠. Power shovel. 그러면 이 power shovel 이런 식으로다가 그려놓고, 자, 요 명칭 power shovel, 다음에 용도, 자, 그 중기가 위치한 지면보다 높은 곳을 굴착하는데 사용. 이 용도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버켓이 이와 같이 뒤집어져 있으면, 자, 긁어서 퍼내는데 이거는 backhoe죠, backhoe. Clamshell 아주 시험이 많이 나오죠. 이러한 식으로다가 요 건설기계 장비는 특히 중요해요. 또 건설기계 장비가 우리 법적으로 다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죠. 차량계, 자, 건설기계. 밖에 달리는 모든 건설기계. 차량계, 하여운반기계, 요 세 가지. 차량계, 건설기계 열다섯 가지. 이 열다섯 가지도 우리가 외워야 돼요. 자, 차량계, 하여운반기계 세 가지. 그리고 양중기. 양중기는 법에 다섯 가지가 정해져 있죠. 요런 법정 기준 아주 중요해요. 그리고 다섯 번째가 사고 형태별 안전. 자, 사고 형태별 안전. 우리 시험에, 우리 지금 건설 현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가장 중요한, 자, 재해, 가장 많이 일어나는 재해, 가장 대책이 필요한 재해, 바로 추락이죠. 그 전도, 낙하비례, 다음에 협차, 붕괴, 붕괴, 도개, 뭐 이런 식으로다가 요런 사고 형태별 안전. 자, 그럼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다섯 가지에 관계되는 이게 거의 법으로 다 정해져 있어. 법으로 다. 법에서도, 법, 법에서도 안전보건규칙이라고 하는, 안전보건규칙이라고 하는 요거로 다 정해져 있는데, 그래서 이 전체가 우리가 출제 비율을 보면요, 출제 비율을 보면은 요 앞에 요 세 과목, 산업안전관리론, 교민심리, 인간관계, 시스템 안전, 요거 다 합해도 이십 퍼센트 정도 출제 비율 이십 퍼센트 정도, 이십 퍼센트 정도 플러스 뭐 한 오 퍼센트, 자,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 그래 아주 중요한 것만 하면 돼. 아주 중요한 것만 하면 돼요. 이게 우리 이제 산업안전에서는 역적으로 다 이 앞이 중요한데 건설안전에서는 요 이십 퍼센트. 그러면 여기 우리 건설공사 안전에 관계되는 이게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근데 이 팔십 퍼센트가 거의 법이, 자, 우리가 산업안전보건법의 모법 시행령 시행규칙, 이거는, 네, 그거는 지금 앞에 일반적인 내용이고, 기술적인 관계되는, 자, 특히 건설 분야에 관계되는 법규와 안전보건규칙 속에 들어있는데, 안전보건규칙이라고 하는 요 법, 안전보건규칙, 그리고 고시. 자, 여기 지침이죠. 기술 지침.
지금 그러면 여기 지금 이 건설공사 안전에 관계되는 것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법이에요, 법. 법에 관계되는 것이 시험에 나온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출제 기준에 관계되는 자, 주요 항목이다. 자, 거기 출제 비율이다. 그 항목들, 검정망원, 필답형, 작업형이다. 그러면 지금 아까 우리가 이제 요 합격 기준을 한번 살펴보면요. 합격 기준. 요 합격 기준이. 자, 필답형이 여기 육십 점이에요. 필답형 육십 점. 그리고 작업형이 사십 점이에요. 사십 점. 필답형 육십 점, 작업형 사십 점. 근데 이게 같은 날 동시에 시험 보는 것이 아니라 요거 일요일 날, 자, 요거 우리 일요일 날 시험을 보면은 요 지금 작업형 그 다음 주, 일주일 후, 다음 주 일요일 날 시험 봐. 그러니까 두 번을 시험을 봐야 돼요. 두 번을 시험 봐서 요걸 합산한 필답형 플러스 합산한 요 합산, 합산해서 합산해서 육십 점 이상이면은 자, 요 실기시험에 합격한 것이고 이제 자격증을 취득한 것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필답형, 그래서 우리가 요 필답형과 작업형 중에 자, 그럼 필답형 우리가 출제 기준 요 왔을 때 합격 기준 요 같다고 하면은 자, 이제 수험 준비해서 제가 강의하면서 그동안 강조한 거는 자, 여기요 필답형을 필답형 육십 점 중 육십 점 중에 사십 점. 그리고 원래 육십 점, 육십 점 중에 육십 점이면 육육 삼십육이죠. 육육 삼십육, 즉 사십 점 이상. 사십 점 이상이면은 합격, 사십 점이면 합격 확률이 팔십 퍼센트예요. 자, 필답형을 사십 점, 사십 점 이상만 맞으면은